글을 쓰기 위해서 텍스트에 들어가겠습니다. 텍스트에 말풍선체 맨 앞에 있는 어, 이, 이 요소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렇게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 말풍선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오른편 위로 두겠습니다. 오른편 위로 두면 글자가 하나 빠졌죠. 글자는 이따 갖다 놓고요. 어, 이 말풍선이 사람은 여기 있는데 말풍선이 꼬리가 오른편으로 향하고 있죠. 얘를 갖다가 왼편으로 보내려면 클릭하신 상태에서 오른쪽 밑에 수평 뒤집기가 있죠. 오른쪽 밑에 수평 뒤집기 보이시죠? 요거 누르시면 수평으로 뒤집을 건지 수직으로 뒤집을 건지, 그래서 수평 뒤집기에서 말풍선의 꼬리를 왼편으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보내고 약간 더 키우겠습니다. 오른쪽 대각선 조절점에서 바깥쪽으로 키우면 커지겠죠. 키우시고 그 다음에 회전도 살짝 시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개체 안에 가지고 가서 이렇게 이동도 살짝 시키고, 그 다음에 빠졌다가 이 중앙에 빠져있는 글자를 선택하시고요. 끌고 오른쪽 위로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가서 말풍선이 기울었으니까 글자도 살짝 기울여 주겠습니다. 살짝만 기울여 주고, 그 다음에 얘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커서를 맨 끝에 두시고요. 앞에를 다 지워 주겠습니다. 지우는 거, 커서 앞쪽을 지우는 거 백스페이스 키가 담당하고 있어요. 엔터 키 위에 거요. 눌러서 어, 다 지워주겠습니다. 지워주시고 안녕하세요 적어주겠어요. 안녕하세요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를 클릭하시고요. 크기를 키우려면 여기 보시면 어, 오른편에 세 개의 조절점이 있는데요. 아래 조절점을 어, 바깥으로 밀면 커지겠죠. 어, 마우스 포인터 양방향 화살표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개체 안에 마우스 들고 가셔서 이, 어, 들고 가셔서 이동키 만든 다음에 위치시키면 되고요. 물론 얘가 선택되었을 때 여기에서 키우셔도 됩니다. 여기에서. 그 다음에 글꼴은 바로 옆에 있죠. 눌러서 글꼴이 뭐가 좋을지 한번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글꼴을 하나 적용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바깥으로 빠져나왔다가 글자를 선택하시고 여기가 색상이죠. 색상, 색상 클릭하셔서 내가 어, 글자의 색깔을 바꿀 수도 있을 거고요. 글자 색깔 그 다음에 이 색상판을 닫아야 되니까요. 작업창 바깥쪽 누르시고 글자 선택하시고 작업창에서 내가 윤곽선을 줄 수도 있고요. 윤곽선의 색상 눌러서 나는 어떤 색을 줄지 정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빠져나오시고요. 다시 글자를 클릭하시고 윤곽선의 두께가 너무 두껍다 싶으시면 슬라이드 바를 왼편으로 살짝 돌리시면 됩니다. 저는 이 색깔이 너무 비슷해서 위에 색깔을 다르게 하겠습니다. 약간 짙은 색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적절하게 색깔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말풍선 선택하신 다음에 말풍선도 색깔을 바꿀 수가 있죠. 누르셔서 색깔을 적절한 색깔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근데 흰 색깔이 제일 낫죠. 흰 색깔 주시고 일단 빠져나오시고 말풍선 선택한 다음에 선색을 주셔도 되고 선의 두께를 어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그러면 하나의 그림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손바닥은 뭐냐면 손바닥 한번 눌러 볼게요. 어, 이 작업창을 보는 거예요. 작업창을 한번 밀어서 크게 봤다가 작게 봤다가 제가 키웠다면 얘가 이렇게 키웠다면 이를 밀어서 여기를 보든지 오른편 아래를 보든지 이렇게 보는 거죠. 봤다가 다시 이 화살표 눌러서 클릭하는 상태로 다시 바꾸고요. 웬만하면 그냥 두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다시 화면 맞춤, 그 다음에 빼기 단추로 전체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에이아이 기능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 어떤 캐릭터를 하나 더 갖다 놓으면 그 캐릭터도 말을 할 거잖아요. 그 캐릭터가 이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하면 좋을지 얘가 이렇게 대신 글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아, 대화를 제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만약에 지금 저장하려면 한 번씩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자동 저장이 돼요. 하지만 갑자기 닫으면 맨 마지막에 우리가 변경한 거 그런 거 저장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장 눌러주시고 그러면 프로젝트 바꿀 수 있는 파일, 수정할 수 있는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누르시고 그러면 일 페이지고 천팔십에 천팔십 픽셀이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가 많으면 만약에 사 페이지를 만들었다 그러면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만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웹용 인터넷에서 쓰는 거는 공짜지만 출력할 때는 이렇게 어, 돈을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형식은 제이피지로 받을 건지, 여기 오시면 피엔지로 받을 건지, 피디에프로 받을 건지, 피피티엑스 파워포인트 파일로 받을 건지, 그 다음에 지아이에프와 그 다음에 엠피포 파일, 모브 파일 같은 거는 전부 유료죠. 그죠? 네, 동영상은 이제 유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엔지 파일로 한번 받아보죠. 그 다음에 피엔지 파일도 투명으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투명은 또 유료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피엔지 그대로 두시고 저장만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요. 그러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내가 원하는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파일 이름은 캐릭터 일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되겠죠. 캐릭터 일 하고 적어 주겠습니다. 엔터 치시면 됩니다. 파일 이름은 캐릭터 일 적고 엔터 쳤습니다. 그 다음에 어쩌다가 보면 이렇게 유료 쓰시는 분이 있는데요. 유료 쓰시는 분은 저장하는데 보니까 제가 유료를 한번 넣어 볼게요. 캐릭터 눌러서 얘를 넣었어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키우면 여기 유료는 이렇게 어, 투닉이라는 로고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투닝 로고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요 상태 요대로 저장이 됩니다. 요 상태 요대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유료는 쓰지 마세요. 클릭하시고 오른쪽 아래 휴지통 누르셔도 되고 delete 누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투닝의 사용법을 한번 익혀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